앞에 잡고 하는 건데. 아주 배우지 말고. 자, 포인트에 왔고요. 낚싯대 벌써 들고 <laughs> 벌써 있습니다. 마음이 급해갖고. 내릴 때 천천히 내려야 됩니다. 빨리 내리면은 돌, 돌 사이에 뒤집힌다. 그러면 안 돼. 줄 잡아야 돼, 줄. 이게 줄을 잡아야 돼, 줄을. 낚싯대를 세우면서 줄을 풀어주면서 풀어주면서 낚싯대를 세워서 줄을 잡아. 저 앞에 줄을 줄을 당겨야 됩니다. 그렇게 내가 천천히 없겠구만. 이게 만약에 이게 피딩에 걸렸는데 이래 피면은 작살 나는 거지. 뭐 다 날라갔어? 잔소리 한다서 정말 날린다. 잔소리 들어야 되겠구만 마이. 요거 아까 백팔십오 모른다. <laughs> 급할 필요 없고 뭐 또 두 개씩 뛰어서 안 된다 또. 아, 미치겠네. 아이고. 아니, 낚싯대를 옆으로 놓고 줄을 잡아야지. 놓고 걸쳐놓고 걸쳐놓고 낚싯대 거기 말고 여기다 걸치든지 오른쪽에 걸치든지 내가 컨트롤하기 편한데. 예, 밑에 밑에 엉킨다. 밑에 밑에 엉켰다 여기. 아, 이거 오늘 안 되겠다. 한 마리씩만 깨야 되는데 좀 보라고. 네, 뭐라고? 낫자마자 바로 땅에 낫자 낚싯대를 평평하게 들고 있어요. 평평하게. 그래야지 닿는 느낌이 나지 땅에. 낫자마자 바로 딱 잡아야 됩니다. 두 바퀴, 세 바퀴
고, 고기가 바닥에 쫙 깔리가 있는데 봉돌이 너, 조금 높이 있는 것 같던데.
돌리고 걸렸지 또. 그렇게 그래야면 안 된다니까. 다 나갔으면 이제 터졌으면은 얘만 잘라가지고 거기다
예, 고기가 물마나 그, 좀 한 번 더 올리고 그러세요. 그, 요, 어초 구멍을 차고 들어갑니다. 저, 저, 어초가 돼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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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좋다.
어, 오늘, 오늘 북발이로 좀 잡아야 됩니다. 북발이.
빨리 올려라. 빨리 올려라. 이 영상 뭐하러 안 잡고? 네, 모르겠네. 여기는 여기는 완전히 서 있거든. 바위가 여기 줄줄을 또 잘못하면 또, 또 내려가자마자 또 걸립니다. 야, 씨, 또 걸렸더라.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그리고 오케이.
아, 한 마리라도 입질로 오면은 계속 올리세요. 예, 여러 마리 물리 이렇게 물리기라고 들고 있으면 어초 구멍 들어, 구멍 속 들어가면 죽을 더랍니다.
뭔 말인지 알아들었지? 한 마리 물면 마무리하고. 사이즈 좋다, 쏨뱅이도. 천천히, 천천히. 여기까지 하고 걸치면서 줄을 낚싯대 걸쳐놓고.
아, 부질이 올려야 내 애기지. 그 물이, 물리가 한 마리 더 물리기라고 들고 오시면은 손해다.
아니, 두 마리 한번 했다.
북, 북발이 이것도 애기 북발이부터 먼저 올라온다. 애기, 애기들이 올라와야 나중에 어른이 따라 올라오지. 어, 저으로 내려가지고 봉다리 바, 바닥에 닿으면은 한 뼘 정도 잘 들고 있으세요. 높이 들지 말고 고기들이 전부, 전부 바닥에 깔리가 있으면은 어, 봉다리 바닥에 딱 닿으면은 마음속으로 잘 한 뼘 정도 딱 들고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뭐라고 말이야? 예, 어, 내려, 어, 내려.
내려. 네.
어, 봉투를 바닥에 닿으면 한 자나 들고 있으세요. 자꾸 올리고 내리고 그, 그런 고배질 하면은 많이 걸립니다. 그 고기가 바닥에 깔려가 있으니까 제일 밑에 낚였습니다. 이거.
낚싯대 풀면서 낚싯대 세우면서 줄을 잡고. 이게 이제 바닥을 잘 읽어야 돼요. 바닥. 바닥을 읽을 줄 알아야 된다. 노, 노를 수시로 느끼면서 몸이 느껴지면 살 들어 올리고 새우 잡때는 줄을 잡고 걸어야지. 놓고 이제 열기가 어? 머리 아닌데. 제일 비싼 거보다 뭐네. 그러니까 바닥에 있다는 얘기인데.
좀 하네 이제. 좀 하네. 에? 오, 볼락이 볼락.
오, <laughs> 작은 발이, 북발이, 북발이.
북발이다 북발이. 저, 저 낚싯대 걸어놓고 저 한번 하이소. 세리머니 한번 하이소, 세리머니.
자, 북발이, 북발이, 북발이.
저 가까이 들어갔어, 들어갔어.
많이 많이 두개 다 왜, 왜 이리 가지고 그, 그,
이제, 이제 감 잡았네, 감 잡았어.
북발이네.
북발이네. 맞아, 북발 맞다.
사이즈 바늘이 세 개 정도는 달아야지. 두 개만 달고 낚시를 하고 있어. 괜찮아. 어? 두 개를 달고 낚시를 하고 있어, 이제.
잘한다.
잘해. 어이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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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빨리 뺐어. 더 눌러라. 빨리 했다, 빨리 했다. 어, 그 들고 계세요. 어? 사진 찍었기나. 뭐고? 아니, 바늘 두 개인데도 물어, 씨. 아이, 아니, 되는가 보고 해야지.
자, 북발이
사진이 되는가 봐, 사진이.
어디
저, 도, 가서 돌아가서. 사진 아이가?
된다.
예?
네, 화면 화면 나오고 이제 북발이.
되고 있어?
더블이네, 더블. 그대로 들고 있어 보세요. 따, 더블짜리 사진 한 개 찍게 오랜만이다.
아이고, 북바리. 사이즈 좋은 놈. 사이즈 좋은 놈. 이거는 형님 건데 집에 가지고 가서 오늘 회 떠 드실 거랍니다. 자, 이건 제가 잡은 거 쏨뱅이 한 다라이, 볼락 북바리 한 다라이. 얼 뭐 둘이서 독배 타고 나와가지고 오늘 신나게 놀았습니다. 좀 전에 선상에서 회도 떠 먹었는데 아이고 이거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제대로 담지는 못했네요. 만물낚시에 들러서 미끼하고 채비를 좀 사, 사, 살라고 합니다. 만물낚시 옆에 김밥집 있습니다. 김밥 외에도 여러 메뉴가 있고요. 여기서 아침 식사하시고 김밥 사서 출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문하면 바로 나옵니다. 싹 다 사람들 쭈꾸미 나가는 기지야.
아, 조금이 아이고 이 나오다 하는 근데 나오지 말겠어.
나오다 안 하는데. <laughs>
언제 언제부터 빨라가지고 물어보더라.
그렇게 볼락이 제일 재밌는데 뭐. 아니, 나는 쭈꾸미 그거 몇 번 해보니까 감을 못 잡겠더라고요. 뭘 또 가추 가추 싸왔습니까? 이게 뭐이라?
야, 고기 잘 잡히는, 고기 잘 잡히는 이야기라.
약. 에? 고기 잘 잡히는 약이라 주먹밥하고 초장하고 또 회 떠먹기라고. 참 준비성이 좋은 형님입니다. 아이, 뜻이다.
내가 맞다.
건배해야지.
자, 오늘 만선을 위하여.
만선을 위하여. 오늘 우리는 사량도 옆쪽에 볼락도 잡고 쏨뱅이도 잡고 북바리를 주요 어종으로 오늘 나가고 있는데, 잘하면 농어도 있을 거고 좀 용왕님 좀 많이 보내주이소.
한 시간은 국발이 해.
한 점에 만원짜리 일 인당 다섯 마리만 잡으면 되는데 작나? 작지?
다섯 마리가 안 되고 삼십 되는 거 열 마리씩.
<laughs>
삼십 되는 거 열 마리면 삼십 한, 한 마리에 십만 원씩 하니까 열 마리 백만 원씩.
아, 구명조끼도 못 입어가지고 낚시하러 왔네. 보시다 보시다. 봐봐, 내 입은 거 봐봐. 그렇지, 그리 그리.
그리요.
아, 작품이다, 작품. 야, 역시 이 맛에 선상 타는 거지. 현재 시간 여섯 시 조금 넘었는데 앞에 보이는 섬은 사량도입니다. 지금 여명이 밝아 올라고, 와, 이건 그림이다, 그림. 오늘 만선 마음은 죽인다.